백세관리클럽의 Lanimouse입니다. 코스트코에서 계속 재구매하는 제품 중에 하나가 커클랜드 apple cider vinegar인데요. 원래 브래그 제품을 많이 사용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브래그 제품과 코스트코 apple cider vinegar도 비교해 보고 이 apple cider vinegar를 활용하는 여러 가지 방법, 먹는 방법, 부작용, 그리고 이 apple cider vinegar가 왜 좋다고 하는지 Q&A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트코의 커클랜드 3병짜리 apple cider vinegar가 팔잖아요. 3병이 붙어있기 때문에 가격이 저렴하고요. 브레이그 제품이 일반적으로 마켓에 많이 팔고 있는데요. 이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일단 두 제품 모두 organic raw unfiltered 된 것이고 apple cider vinegar를 특별하게 만드는 마더가 <laughs> 들어있느냐? 둘 다 들어있습니다. 이 마더는 왜 마더인지 이따 살펴보도록 하고요. 두 제품 모두 unpasteurized 된 제품입니다. 성분도 유사한데요. 브래그 제품은 organic apple cider vinegar, 물 이렇게 써있고 코스트코 제품은 organic apple cider vinegar diluted with water 이렇게 써있습니다. 그러니까 apple cider vinegar를 물에 섞어 놓은 것도 마찬가지로 보이고요. 두 제품 모두 USDA Organic Certify가 되어 있습니다. 산도도 5%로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비슷한데 두 가지가 달라요. 가격이죠. 브레이그 제품을 한 병 사느냐, 커클랜드 제품을 세 병 사느냐, 이렇게 따지면 브레이그 제품이 훨씬 비싸다고 볼 수 있고 맛이 약간 차이가 납니다. 물과 apple cider vinegar를 섞어놨는데 산도는 5%라고 써있지만 이게 물과 apple cider vinegar의 비율을 잘 <laughs> 알 수가 없거든요. 브레이그 제품이 좀 더 진한 맛입니다. 커클랜드 제품이 조금 더 mild해요. 어차피 물에 희석해서 마시니까 그렇게 큰 상관은 없다고 봅니다. 브레이그 제품이 좀 더 역사가 깊고 유명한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죠? 첫 번째 질문, 이 애사비라고 부르는 apple cider vinegar는 도대체 무엇이고 어떻게 만들어지고 이 마더가 중요하다, 이건 무슨 말이냐? 사과를 으깨서 발효시켜서 알코올화해서 이걸 다시 식초로 발효시켜서 완성한다고 합니다. 병 밑에 뭔가 가라앉아 있는 거, 이걸 마더라고 하는데 단순한 침전물이 아니라 실제로 사과식초 발효에 중요한 유익균과 효소의 복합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 마더를 비교해보면 브레이그 제품이 조금 더 진하게 보이기도 하고요. 정제되지 않은 raw, 비살균, unpasteurized, 비여과, unfiltered 상태의 식초에서만 나타나기 때문에 일반 식초에는 이게 없는 거죠. 살아있는 박테리아, 효모와 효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초산균이라는 알코올을 식초로 바꾼 데 중요한 박테리아가 들어있고요. 락토바실러스, 유산균 계열의 박테리아도 일부 포함되어 있고요. 효모, 이스트 성분이 사과의 당분을 발효시켜서 알코올을 만드는 데 관여가 되어 있고, 또한 소화에 도움이 되는 자연 효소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Apple cider vinegar가 건강에 좋은 이유가 결국 이 mother 성분 때문인데요. 그 이유가 유익균이 장내 환경을 좋게 해서 효소가 음식 소화를 보조해주기도 하고, 장 건강이 좋아지면 면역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그 연관도 있고요. 일부 연구에서는 식후 혈당 상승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코스트코에서 파는 대표적인 건강식품 중에 하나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식초, 그러니까 살균된 식초, pasteurize된 식초에는 이 mother 성분이 없습니다. 고온 처리했기 때문에 유익균이 이미 사멸되었기 때문이고요. 마더가 있다고 해서 무조건 유산균 수가 많다고 보기도 어렵다고 해요. 발효 제품마다 들어있는 양이 다르고 프로바이오틱스 기능은 있지만 일반 유산균 보충제처럼 이게 명확하게 측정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이 mother 성분, apple cider vinegar 내에 살아있는 박테리아와 효소의 복합체, 병 바닥 침전물, 이걸 이제 흔들어서 따라 마시는 거죠. 소화를 촉진하고 유익균을 공급할 수 있고 면역력 향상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건강과 다이어트를 위해서 먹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 두 번째 질문이 있습니다. 공복에 먹어도 될까요? 많은 사람들이 metabolism을 올린다고 아침 공복에 마십니다. 마실 수 있지만 물에 섞어서 희석해 마셔야 하고요. 세 번째 질문. 그렇다면 하루에 얼마나 마시는 게 적정량일까요? 한 tablespoon에서 2 tablespoon. 한 번 마실 때 물 한 컵에 15ml, 한 tablespoon을 희석해서 마실 수 있고, 많이 마시면 2회 정도 섭취할 수 있다고 해요. 네 번째 질문. 꼭 물에 희석해야 할까요? 반드시 희석해야 됩니다. Apple cider vinegar의 산도가 5%라고 해도 이게 굉장히 높은 산도라 치아나 식도에 손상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질문, 위에 좋을까요? 유산균 덕분에 소화에 도움이 되지만 위가 약한 사람들에게는 약간 무리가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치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Apple cider vinegar를 마신 후에는 입을 헹궈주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질문, 장기적으로 복용해도 괜찮을까요?
적당량을 꾸준히 마시는 것은 괜찮다고 하는데요. 만약에 너무 과용한다, 하루에 3번씩 마신다 하면 칼륨 부족 현상이 생길 수 있고 기존에 섭취하고 있는 약물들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여덟 번째 질문, 부작용이나 주의할 점은 무엇일까요? 치아 부식을 걱정해야 되고요. 식도를 자극할 수 있고 과용하면 칼륨 수치가 감소될 수 있고 특정 약물과 충돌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apple cider vinegar가 혈당 조절에 약간 도움을 주는데 또 혈당약을 먹으면 그게 너무 세게 작용할 수가 있잖아요. 제가 궁금한 질문은 다음 아홉 번째 질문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Costco에서 알약 형태의 apple cider vinegar를 샀잖아요. 이 알약으로 먹어도 효과가 있을까요? 이게 간편하게 섭취할 수는 있지만 유익균 함량이 떨어질 수 있고 제품마다 품질 차이가 크다고 합니다. 소화와 건강 목적으로 먹는다면 액체가 더 효과적일 수 있다고 해요. 10번째 질문, 이게 건강 보조제로 섭취하는 것 외에 어떻게 사용할 수 있을까요? 제가 주로 쓰는 샐러드 드레싱에 사용하거나 고기를 잴 때 쓸 수도 있고 피클 만들 때도 쓸 수 있고요. 10가지 질문을 마치면서 활용할 수 있는 레시피도 좀 알아볼까요? 샐러드 드레싱으로 활용을 하는데요. 올리브오일 2큰술, apple cider vinegar 2큰술, 디존 머스터드 아주 작은 티스푼 정도 넣고 메이플 시럽 약간의 소금 후추를 섞어서 흔들어 주는 거죠. 그러면 굉장히 훌륭한 샐러드 드레싱이 되기 때문에 요걸 지속적으로 사용을 하고요. 여러 가지 레시피가 있겠지만 또 지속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게 양파 피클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정양파 한 개를 슬라이스 하는 거죠. 그래서 mason jar 같은 데 집어넣고 apple cider vinegar 반 컵, 물 반 컵, 당분을 약간 넣을 수 있는데요. 코스트코에서 산 그 메이플 시럽을 소량 넣어주고 소금도 살살 뿌려줍니다. 밀봉해서 냉장고 보관하면 이게 금방 피클화 되면서 비빔밥이나 샐러드나 bowl 형태 모든 요리, 고기와 함께 먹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어요. 영상을 마치기 전에 마지막으로 우리가 일반적으로 마켓에서 구입하는 그냥 침전물 없는 일반 식초와 apple cider vinegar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과식초, 매실식초, 현미식초라고 하는 것은 일반 white vinegar와 다를 바가 없어요. 약간 맛을 넣어 놓은 거죠. 맑고 투명한 것은 일반 식초라고 보고 황갈색이 나면서 약간 탁하면서 이 마더가 포함되어 있으면 apple cider vinegar라고 봅니다. 일반 식초가 더욱 강하고 날카로운 신맛이 나기 때문에 어떤 요리를 할 때는 더 맞을 수가 있고요. 초고추장을 만든다거나 할 때 더 맞을 수 있지만 상대적으로 부드럽고 과일향 나는 신맛인 apple cider vinegar가 샐러드에 잘 맞고, 만약에 한식 요리에 쓴다면 apple cider vinegar를 많이 넣고 일반 식초를 조금만 섞어줄 수도 있습니다. 산도로 보면 일반 식초는 5에서 7%로 더 셀 수 있고요. 그러니까 사과 식초, 현미 식초 이런 것에 사과 현미가 조금 들어있을 수 있지만 주로 옥수수와 곡물과 알코올로 만들어져 있고 많은 첨가물이 들어있습니다. Apple cider vinegar는 유기농 사과로 만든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 식초는 건강에 미치는 좋은 효과가 거의 없습니다. 역시 정제 살균되어 있기 때문에 이 마돌 성분이 없고요. 상대적으로 가격도 저렴한데 요즘에 뭐 매실 식초다 이래서 가격을 더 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런 것을 굳이 구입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뭐 청소나 절임이나 피클이나 생 식초가 필요하면 그냥 white vinegar를 사도 되는 거예요. 한 가지를 더 덧붙여야겠네요. Apple cider vinegar가 다이어트 효과가 있다고 하잖아요. 식후 30분 안에 섭취해라 이런 말도 있는데 이건 왜 그런지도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Apple cider vinegar가 과학적으로 다이어트에 효과가 있느냐? 그것은 혈당 조절에 도움을 주기 때문입니다. 식후 혈당 급등을 완화해서 인슐린 분비를 안정시켜서 체지방 저장을 억제할 수 있는 건데요. 주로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했을 경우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실제 연구에서 식사 중이나 식후에 apple cider vinegar 섭취하면 식후 혈당 상승이 20에서 30%까지 감소한 사례가 있다고 해요. 두 번째, 식욕 억제 기능을 해주기도 합니다. Acid가 음식물이 위에 머물면서 이 포만감 느끼는 시간을 늘려줘서 다음 식사 칼로리 섭취를 줄일 수 있다고 하고요. 세 번째, 동물 실험 기준으로 볼 때 일부 지방 생성을 억제하거나 분해를 촉진한다는 그런 대사 변화가 관찰되었다고 해요. 네 번째, 발효된 유기산과 효소가 유액 분비를 도와서 소화를 원활하게 하기 때문에 복부 팽만감 해소에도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나 운동하면서 꾸준히 마신 분들이 효과를 보겠죠? 식후 30분에 먹는 것이 좋다고 하는 이유는 식후에 섭취하면 위에 음식물이 남아 있어서 이 산성분이 들어갔을 때 위벽을 자극하는 게 좀 덜할 수 있고요. 지방과 탄수화물이 소화되는 시점에 혈당을 완만하게 조절해 주기 때문에 이 타이밍이 논리적으로 더 맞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공복에 물에 타서 마실 수 있는 분들은 굉장히 위가 튼튼하신 분들일 것 같고, 다이어트 목적이라면 식후에 먹는 게 더 낫지 않을까 <laughs> 이렇게 생각을 해보고요. Apple cider vinegar는 식품이기 때문에 다이어트나 건강의 보조 수단으로 쓸 수는 있지만 약 대신 쓰는 건 아니죠. 체중 감량에 있어서도 여전히 식단, 운동, 수면 습관이 우선일 거예요. 그러나 건강을 위해서 다양한 비타민 보조제도 먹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보다 자연스럽게 식단으로 몸에 좋은 성분을 넣어준다고 할 때 애플 사이다 비니거는 항상 쟁이고 있을 만한 <laughs> 그런 식품인 것 같아요. 저는 벌컥벌컥 마시지는 못하더라도 꾸준히 샐러드와 양파 피클 등에 활용하고 있습니다. 브래그를 살 것이냐, 커클랜드 제품을 살 것이냐, 가끔 마켓에서 브래그 제품 세일하는 걸 보면 <laughs> 구입할 수 있겠지만 식구들이 다 apple cider vinegar를 한 병씩 들고 뭔가 섭취를 한다고 할 때 이게 많은 양이 소진되기 때문에 코스트코 자체의 제품을 구입해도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아요. 백세님들 치아 부식이 올 때까지 위가 쓰릴 때까지 먹어서는 안 되겠지만 apple cider vinegar도 적절히 활용하면서 혈당 스파이크도 막으면서 건강한 생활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Lanimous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